사진은 덕수궁의 정덕원입니다. 2024년 5월 28일 2772일, 일일만보 1862일, Daily 퍼즐 2451일입니다. 예, 아침에는 경희궁, 광화문 광장, 경희궁, 덕수궁, 그리고 정동길도 오래간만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종로 3가 종묘 앞에서 짧게 걸었습니다. 정덕원 인수대비 소혜왕후의 집무실이라고 합니다. 광화문 광장이죠. 경희궁, 산책길, 선원전터, 정덕원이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장미를 봤어요. 수레골 평안교회, 배재 어린이공원, 종묘광장입니다. 종묘광장공원. 예, 2022년 24년 5월 28일입니다.